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성도님들의 기도와 하나님의 은혜로 제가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를 무사히 잘 마치고 이렇게 집에 귀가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와 또 격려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공생애를 시작하신 예수님이 나사렛 회당에서 배척당하시고 또 이동하셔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실 때에 그 권위가 있음에 사람들이 놀랐던 일과 또 그때 회당에서 있었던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귀신을 말씀으로 쫓아내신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에 놀라는 회중들 이야기입니다. 그리고는 바로 이웃에 살고 있었던 시몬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죽게 되었는데 다시 또 안수하여 치료해 주심으로 인하여 동네에 소문이 퍼져서 저녁녘에 온갖 동네의 병자들이 다 예수님께 와서 치료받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버나움 사람들은 예수님 말씀이 다른 랍비들과 달리 권위가 있으신 것을 느꼈지만 결정적으로 저들을 놀라게 한 것은 사람에게 붙어 괴롭히던 더러운 귀신을 쫓아낸 사건과 또 베드로 장모의 열병을 낫게 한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에서 우리는 쫓겨나가는 귀신들조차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고 두려워 떨며 또 그렇게 고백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시고 또 열병으로 죽어가던 베드로 장모를 치유해 주시는 초자연적인 능력을 직접 목격하고 예수님이 보통 랍비와는 다른 크신 능력이 있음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저희가 배워야 할 점은 쫓겨나가는 귀신들조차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시, 아들이심을 알고 고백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저들을 잠잠히 꾸짖어 내치시고 또 병자를 치유하셨다는 사실과 또 일반 백성들도 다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수많은 병자들을 데리고 와서 치료받게 했지만 정작 예수님이 전하시는 천국이 가까웠으니 회개하라는 복음의 메시지에는 관심을 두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런 현상은 우리가 사는 지금 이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교회의 강단에서 매주 진리의 복음이 전해지고 또한 장소에 따라 병고침과 귀신 쫓는 역사가 행해지지만 복음을 이성적으로만 받아들이고 부분적으로 동의는 하지만 정작 자기의 죄악된 실상을 회개하고 결단하여 주님을 하나님의 아들인 구세주로 영접하여 그분께 순종하며 헌신하는 사람들은 적음을 보게 됩니다. 주님이 이런 무늬만 신자인 사람들의 형식적인 고백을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주님이 받지 않으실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복음에 진심으로 반응하고 의지적으로 결단함이 결여된 거짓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삶의 구체적인 영역에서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려면 무엇보다도 주님 앞에서 진실되게 나아가 기도하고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는 약속의 말씀을 믿고 점점 우리의 권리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주권과 인도하심에 맡기는 연습을 해나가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면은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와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위해 드리는 기도에 응답하기 시작하십니다. 이렇게 자기 권리를 하나씩 내려놓고 주님께 결과를 내어 맡기는 연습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점점 주님 주도적인 삶으로 변화시켜 나가는 경험을 하다 보면 우리가 더욱 더 하나님과 친밀해지며 그분이 쓰시기에 편한 일꾼으로 바뀌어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세종 우리들 교회 성도님들도 이런 권리의 포기와 또 주께 모든 결과를 맡기는 연습을 해보시기를 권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새해에는 더 주님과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며 주님께 우리의 권리를 포기하고 순종하며 의탁해 나가는 삶을 삶으로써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해주시고 또 한 영혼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며 주께 회복시키는 구원 역사에 참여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 많은 세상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이러한 팬데믹에서 이 사회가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구원의 손길을 내려 주시옵소서. 군문에 있는 우리의 아들들을 기억해 주시고 또한 학업에 정진하고 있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지혜와 축복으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어, 오늘부터 시작되는 또 한 주를 주님 은혜 가운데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의탁하며 살아가시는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기를 소원합니다.